국민대학교 글로벌 인문지역대학장 정선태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스테판 에셀과 만나지요.
네, 스테판 에셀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운동가 또는 사상가, 그리고 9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아주 멋진 지성과 교양으로 세계와 맞서 싸운 사람, 멋진 혁명가, 활동가의 인생을 읽는다는 건 참 대단한 행복입니다.
예. 음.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베냐민을 비롯해서 20세기를 살았던 최고의 지성들을 동시에 만날 수가 있어요.
음.
이 점이 훌륭한 사상가랄까 운동가를 만날 때 맛보는 기쁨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러니까 스테판 에셀과 그 친구들 그리고 그 동료들을 함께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참 독특합니다. 이 스테판 에셀은 어디 초대로 강연을 하거나 또는 특강을 할 때면은 반드시 시를 한 편 낭독하고 그리고 강의를 시작했대요.
아.
이 책의 구성이 그렇습니다. 각 챕터마다 시가 한 편 놓여 있고 그 시의 주제를 자신의 삶과 사상을 통해서 변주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 만남의 기쁨이라는 챕터가 있는데요.
음.
이 만남의 기쁨이라는 챕터에서는 보잘것없는 인간을 사랑하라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 자신들의 동료들 얘기하면서 타자들과 어떻게 만날 것인지를 들려주는데, 이 챕터의 맨 앞에는 기욤 아폴리네르라는 프랑스 시인의 미라보 다리라는 작품이 실려 있어요.
네. 네.
이를테면은 미라보 다리 아래로 센강은 흐르고 우리의 사랑도 흐른다. 가슴에 새겨두어야 한다. 기쁨은 아픔 뒤에 오는 것임을. 종이 울리고 밤이 다가온다. 세월은 가고 나는 머문다.
음.
대단히 서정적인 시를 앞에 두고 다른 사람과 어떻게 만날 것인지, 어떻게 사랑할 것인지를 얘기합니다.
네.
이 혁명가와 시인은 저는 다른 것 같아 보이지만은 정말 길고 오랫동안 그리고 깊이 있는 싸움을 해나가는 사람에게 가장 오랫동안 남는 양식, 그리고 그 사람을 지탱해주는 힘이 바로 시라고 생각을 해요.
네.
스테판 에셀이 그렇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 스테판 에셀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타인과의 소통 방식이다. 시 한 편을 낭송하는 것은 귀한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것이고 다소 공식적인 자리에서 즉흥 연주를 하는 것과 같다.
음.
그래서 나는 젊은 세대에게 이야기할 때면 시를 암송하고 그럼으로써 말과 육체적인 관계를 맺으라고 부추긴다. 말은 하나의 의미일 뿐만 아니라 소리이며 진동으로 그 자신의 의미를 전하는 음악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이쯤 되면은 스테판 에셀의 그 창의적인 언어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폭력과 맞서 싸우는 힘의 원천이 시라는 것을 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아름다운 언어와 시로 사람들의 마음을 열면서 서로 스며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노 혁명가의 저 마음 깊은 곳에 이렇게 잔잔한 서정시가 흐르고 있었다는 것, 얼마나 감동할 만한 일입니까?
음.
아주 강력한 언어로만 무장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 내면에는 우리 서정시가 깊은 강물처럼 흐르고 있었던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책에는 니체부터 시작해서 횔덜린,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아폴리네르, 그리고 페르난도 페소아까지 스테판 에셀이 좋아했던 시인들의 시가 앞에 놓여 있고 그 뒤에 이어서 자신들의 그 사상을 펼쳐놓고 있습니다.
네.
이 책 멈추지 말고 진보하라 에서 스테판 에셀이 들려주는 이야기 조금 더 봐야 할 텐데요. 스테판 에셀은 파편화된 삶을 넘어서 끊임없이 어떤 총체적인 삶을 상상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부르주아가 지배하는 세계, 장사꾼이 지배하는 세계는 모든 걸 파편화해놓고 그걸 화폐 가치로 따지려 들죠.
음.
근데 스테판 에셀은 화폐로 따질 수 없는 총체적인 뭔가가 있다는 거죠. 이를테면 이렇습니다. 상인의 지배는 곧 계산의 지배다. 우리는 이 지배로부터 탈출할 수 있음을 입증해야 한다. 계산적인 잣대만 가지고 인간을 측정하려 한다면 인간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인간을 객관적으로 탐색하고 분석하는 방법에는 뇌전도, 신체 측정, 정신 분석 등 수천 가지가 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이 모든 계산을 비껴간다. 삶, 죽음, 도덕, 사랑, 증오는 모두 양적 지배를 비껴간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난 다음에요, 우리 스테판 에셀 선생은 이 삶의 다양한 국면들을 하나의 총체로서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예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예술 중에서도 연극, 그리고 소설, 영화, 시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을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파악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음.
좀 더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보기엔 시 또한 인간 조건을 관찰하는 관측소로서 과학보다 더 쓸모가 있다. 시는 더 깊은 곳에 존재하고 더 필수적인 것들을 우리에게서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 이 심장의 고동 속에 세상이 담겨 있으며 모든 인간 존재가 그것을 함께 나눈다. 그러니 에드가 모렌 같은 현자의 충고에 한번 귀 기울여 보자.
과학의 진실에 한계가 있고 과학이 무력한 지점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자. 과학자들은 자신이 다루는 모든 대상을 객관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만 자신의 고유한 주관성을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한다. 후설은 1930년에 열린 멋진 컨퍼런스에서 과학자들의 정신에 맹점이 있음을 지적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그들은 자기들이 누구인지 모른다. 사물에 대해서는 안다. 그러나 자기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알지 못한다.
음.
정말 이 책에서 가장 멋진 문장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과학자들이나 지식인들은 뭔가 세상에 대해서 다 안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사물이나 사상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정작 자기들이 무엇인지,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후설의 말을 빌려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나는 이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현상들을 내 지식으로 소유하고 있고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정작 마지막 지점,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내가 아는 게 얼마인지에 대한 물음 자체는 제대로 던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스테판 에셀은 삶의 총체성을 파괴하지 않는 방법으로 이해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예술과 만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점이 이 책에서 가장 빛나는 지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세상의 폭력과 독점 체제와 그리고 온갖 그 불의와 싸웠던 노혁명가의 정신세계를 관통하고 있었던 게 바로 인간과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예술적 시선, 다른 말로 말씀드리자면은 심미적인 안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이런 맥락에서 볼 때 분노한다는 게 무엇인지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인간의 전체 진면목을 압살하려는 모든 것과 싸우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분노하는 것이었죠. 근데 분노는 분노에서 멈춘 게 아니고 분노하는 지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싸워야 할 방향을 정확하게 설정해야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분노하라는 책이 스테판 에셀을 일약 그 세계적인 지성 또는 운동가로 올려놨었는데요. 이 책에서도 멈추지 말고 진보하라에서도 이 분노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네.
그럴 때 분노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 분노는 우리를 자각하게 해주고 의식을 일깨우고 체념한 사람을 무관심에서 빠져나오게 하고 좌절로부터 걸어나와 우리의 마음을 자극하는 일에 맞서 저항하고 싸우는 일이 가능하다고 믿게 해준다. 그러나 이것은 생각의 첫 단계, 붉은 신호등, 길의 시작에 불과하다. 이 도약의 순간이 또 다른 움직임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정당하고 중대한 임무를 달성하기 위한 우리의 능력을 결코 평가절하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내가 나의 아이들, 친구들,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전하고자 하는 바이기도 하다. 우리 모든 노력이 아직 큰 결실을 거두지 못했을지라도 이러저러한 이유로 우리가 실천해온 앙가주망이 아직 성공의 화관을 쓰지 못했을지라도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한다. 네, 우리의 운동의 결실이 아직은 부족해 보인다 하더라도 이제 시작했을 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아직 성공의 화관을 쓰지 못했을지라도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네요.
네.
늘 시작들이 있었던 것이죠. 스테판 에셀의 글을 읽다 보면은 결국 스테판 에셀이 향하는 싸움의 대상은 두 개의 욕망으로 수렴합니다. 하나는 소유욕, 그리고 다른 하나는 지배욕입니다.
음. 음.
이 소유욕과 지배욕이 지구를 망쳤을 뿐만 아니고 인간의 삶까지를 완전히 망가뜨렸다는 것이죠. 이 소유욕과 지배욕을 상대로 해서 분노하고 그 분노를 에너지로 해서 싸워나가지 않는다면은 인간의 삶 자체가 처절하게 망가질 것이라는 게 스테판 에셀 선생의 얘기입니다. 싸우는 방법의 하나로서 분노 말고 스테판 에셀이 강조하는 것은 측은지심입니다.
음.
Compassion이라고 영어로는 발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불어로는 compassion 이렇게 발음하나요? 측은지심. 그러니까 이건 연민이나 동정 구별됩니다. 함께 이 연대하고 함께 싸워간다는 걸 전제하는 것 같아요. 측은지심과 보살핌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측은지심과 보살핌을 토대로 해서 연대를 구축해 나가야 이 소유욕과 지배욕에 맞서 싸울 수 있다고 얘기하네요. 이게 서로를 의지하는 길이기도 하고요. 서로의 존재를 소중하게 여기는 길이기도 하죠. 이를 통해서 싸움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 측은지심이 소유욕과 지배욕에 맞서는 또 다른 감정적, 정서적 힘일 텐데 이와 관련한 스테판 에셀의 표현 조금만 보겠습니다.
네.
여러 각도에서 볼 때 측은지심은 가장 좋을 때나 가장 나쁠 때나 열정과 함께한다. 물론 이 단어에 기독교식의 동정이라는 의미가 다소 숨겨져 있긴 하지만 말이다. 연민은 너무 가볍다. 그리고 연민은 진정으로 세상의 문제에 참여하는 것과는 관계가 없다. 연민은 불충분하고 동정은 상대방을 하등하게 취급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상처를 준다. 반면 측은지심 속에는 함께 하려는 의지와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의지가 집약되어 있다. 사회가 보다 정의롭고 존중할 만한 방향으로 변화하기를 더불어 소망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다. 측은지심의 힘은 바로 여기에 있다. 인간 사회를 바꾸는데 사회 구성원들의 단단한 의지와 끈끈한 연대보다 더 큰 동력은 없다.
네, 이 부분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떤 이념적인 동질감으로 뭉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소중하고 기본적인 힘은 감성적 연대라는 것이죠. 이 감정의 토대가 밑받침돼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것이 스테판 에셀이 소유욕과 지배욕을 근간으로 하는 세력들과 싸울 수 있게 한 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떤 이론으로 무장하고 이론적인 틀, 그러니까 과학적인 틀로 투쟁을 얘기하고 혁명을 얘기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제가 스테판 에셀에게 꽂히는 이유는 이런 감정적인, 감성적인 연대 필요성에 방점을 찍고 있다는 점 때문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언어에 대한 아주 예민한 감수성들, 그리고 문학을 비롯한 모든 예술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이게 긴 시간 동안 지치지 않고 싸울 수 있었던 힘의 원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김용민 브리핑 들으시는 분들도 이 싸움이 금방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음.
스테판 에셀 선생이 얘기하는 대로 상호 측은지심, compassion에 입각해서 저 소유욕과 지배욕을 똘똘 뭉친 자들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예술적 감각을 함께하면서 비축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그러려면은 또 동지 간에 서로 빈정상하게 하지 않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마치 제가 넘기고 있는 부분을 들여다보시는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그리고 이 함께하는 사람들 만날 때마다 서로 사랑하고 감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라고 얘기를 해요.
아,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안에 깃들여 있는 모습들이 결국은 내가 함께하는 사람의 내면에 깃들여 있는 모습인지도 모르죠. 우리 스테판 에셀이 이 책에서 힘주어 강조하는 게 바로 감탄하라, 또 감탄하라입니다. 그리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또 세상과 쌓아갈 수 있는 중요한 조건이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측은지심과 연장선상에 놓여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스테판 에셀이 맹자를 읽었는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만은 불교를 비롯한 동양 사상에 깊은 관심을 기울였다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맹자의 측은지심과도 이어지지 않는가 싶습니다.
음.
그런데 이 책에서 흥미로운 지점 중에 하나는 스테판 에셀은 절대 신을 믿는 종교에는 의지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해요.
네.
자칫 그건 풍력으로 휩쓸릴 수 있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구절인데요. 나는 많은 카톨릭 신자, 개신교 신자, 정교회 신자들을 대개는 큰 존경심을 품고 만났다.
나는 그들을 대단히 존중했다. 그러나 일신교에 대한 내 거부감에서 비롯된 약간의 거리감이 있었다. 명심해야 할 한 가지. 나는 일신교와 종교 일반을 구분해야 한다고 본다. 일신교의 신자가 된다는 것은 단 하나의 신만이 존재한다고 주장하는 것이다. 유일신 여호와, 그와 완전히 구분되는 알라, 모세와 아무 관련도 없는 유일한 구세주 그리스도. 이러한 신을 믿는 일신교들은 수세기 전부터 서로 피할 수 없는 갈등을 키워왔다.
음.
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일신교를 신앙하는 게 아닌 인간의 내재에 있는 종교적 감수성을 바탕으로 신앙을 우회해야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유일신을 신앙하는 종교에 빨려들다 보면은 그건 모든 갈등의 진원지로 향할 수 있다는 경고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네. 일신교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종교적 심성으로 무엇을 하라?
이 세상을 제대로 바라보고 이 인간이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제대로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예.
이게 그 신앙을 우회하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문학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그리고 철학에 대한 깊은 교양, 이런 게 유일신앙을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예.
이런 태도는 결국 세상을 향한 이 혐오나 증오가 아니라 어떤 낙천적인 인식으로 이어지고요. 이런 즐거운 싸움을 통해서 더욱더 아름다운 세계를 꿈꾸는 이상주의자로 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반항한다, 고로 존재한다라는 알베르 까무의 반항적 인간에 나온 에피그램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나는 저항한다, 고로 창조한다. 나는 창조한다, 고로 저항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예, 스테판 에셀의 삶의 방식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장수의 비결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95세가 넘을 때까지 정말 건강하게 살았고 또 프랑스의 많은 사람들이 그 스테판 에셀의 죽음을 그야말로 축제처럼 즐겼다고 이 책의 번역자인 목수정 선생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탄탄한 교양을 토대로 해서 인간과 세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오랫동안 쌓아온 스테판 에셀의 삶을 읽다 보면은 아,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책을 닫을 즈음에서 스테판 에셀은 이상을 요구하라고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음.
허황한 생각처럼 보일지도 모르지만은 우리가 그야말로 스테판 에셀이 얘기한 측은지심에 입각해서 즐겁게 싸워나갈 수 있다면은 그런 희망도 단순한 그 희망 고문에 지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무렇지도 않게 삼청교육대를 얘기하는 사람 보십시오.
<laughs>
그런 사람이 눈을 뜨고서 아무렇지도 않게 활보하고 다닌다는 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음.
여기 스테판 에셀의 그 멈추지 말고 진보하라 에서 스테판 에셀이 강조하는 문장 읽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유토피아적이고 허황되고 잃어버린 이상향처럼 보인 것들이 어느 날 현실이 될 수도 있다. 페미니스트들은 전통에 대항하여 사회가 여성에게 강요하는 모습, 남성 우월주의에 젖은 모든 문화, 생물학적 한계 등에 부딪히며 오랫동안 싸워왔다. 그러면서 실질적인 성과들을 얻어냈다. 그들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가야 할 길을 우리는 끊임없이 헤아려 보아야 한다. 하면서 뒤에 쭉 이어지는데요. 유토피아적이고 허황되고 잃어버린 이상향처럼 보인 것들을 여성들이 싸워온 과정을 통해서 하나의 예로 보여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조선시대의 여성들의 삶과 지금 여성들의 삶은 분명히 다르지 않습니까?
네네.
만약에 조선시대 여성들이 지금의 여성들의 삶을 본다면은 정말 허황되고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릴 거예요.
음. <laughs> 네.
근데 그런 싸움이 있어서 지금에 이르렀듯이 우리는 지금 아득해 보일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가야 할 길, 가야 할 세상을 향해서 지치지 말고 즐겁게 시 한 편과 함께 싸워가야 한다고 스테판 에셀은 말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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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국민대학교 글로벌 인문지역대학장 정선태 교수님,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용민TV.